아, 저번에 초란을 만들었잖요. 이거 담궈 놓은 거 초란. 요거를 보시면, 아, 이거 들고 뭐, 어이구, 어때요? 가까이, 어이구야, 굽는 것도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지금 오늘 걸러서 먹어보려고. 지금 이게 담궈 놓은 지가 꽤 됐지 않요? 한 뭐야, 한 20일은 된 것 같은데 더 됐나? 하여튼 요거를 오늘 걸러갖고 뭐 한번 무슨 맛인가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만 있어봐. 따라야지. 따로 나올지 모르니까 계란하고 식초하고 분리해. 야, 흘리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깨지나. 아이고, 걸른 모습입니다. 걸른 모습. 이렇게 탱글탱글하죠? 탱글탱글. 요거는 물, 식초. 일단 맛 좀 한번 봐야 되겠어. 무슨 맛인가. <coughs> 아, 아이고, 식초 맛에다가 약간 비리비리 비리비리 비리비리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맛인데요. 굳이 먹고 싶은 생각은 안 드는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이걸 또 터트린다고 그랬잖아. 일단 요지로. 여기다 놓고 터트려보자. 누루는 입구에서 지금 창문에서 뭐 하나 하고 쳐다보고 있어 지금.
오, 이렇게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 어? 일단 요거를 맛있어 터트려 갖고 또 걸렀는데 터트리겠습니다. 터트려. 오, 터졌슈. 요 껍질. 이건 알 껍질. 알 껍질. 노린자는, 어우, 노린자랑, 어이구, 어이구, 노린자랑 흰자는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있습니다. 탱글탱글. 이거 타먹던데, 그냥. 식초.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야, 깨졌다, 깨졌어. 아, 어, 어, 그래도, 노린자는 먹을만 하네요. 식초가 좀 섞여서 막 신데, 그런대로, 먹을만해요. 그러면 일단은, 얘들 다 터트려야 되겠네. 자, 터트려갖고, 노린자는 따로 해야 되니까, 여기서 그냥 다 터트려 버려야 되겠어. 그렇지. 참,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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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튄다, 튀. 아, 어휴, 또, 어딨어. 또 있냐? 다 터졌지.
그릇 하나 갖고 와야 되겠다. 일단 노른자만 건져봐야 되겠어요. 아, 노린자랑 흰자랑 이렇게 같이 있네요. 노린자랑 흰자랑 같이. 원래 이게 식초가 좋은 거래잖요. 식초 이제 계란 껍데기가 이제 녹아갖고 식초에 녹아갖고 이렇게 아이고, 식초에 녹아갖고 이렇게 다 물로, 식초물로 변했으니까 요게 겁나게 좋은 건가 봐요. 뭐 칼슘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만. 그래갖고 요거를 이제 어디다 걸러야 될 것 같은데, 또 걸러야 되네. 그럼 또 그릇이 또 있어야 되네. 아, 그러면 안 될게. 일단 이거를 닦아야 되겠다. 이거. 일단 이거는 이따 하기로 하고, 일단은 병을 한번 물로 헹궈 왔습니다. 일단 요거를 걸러야 되는데 걸름망이 없으니까 이게, 예, 요거 망, 일단 이 망, 여기 자체 망이 얇은 게 있으니까 한번 여기다 걸러 보겠습니다. 뭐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게 처음이라 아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요것이 이제 계란 노린자는 여기 있고, 식초 물만 이제 걸른 건데요. 요거를 요렇게 먹으면은 껍데기에서 이제 우러난 칼슘? 하여튼 그거를 섭취하는 거고요. 요거를 계란 노린자를 터트려 갖고 여기다 같이 거시기 섞어 놓으면 계란 노린자에 있는 영양소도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하면서 봐. 하나를 다시 제대로 한번 먹어보고. 왔다 갔다 정신없네. 아주 정신없어. 처음이라 그래요. 처음이라.
아이고, 저기다 컵도 준비해 놓고, 여기다 컵이랑 다 준비해 놨는데, 요구르트도 빠른 진행을 위해서 요구르트도 준비해 놨는데, 터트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누르 매지서 오늘 인터넷 저거 와이파이 설치하러 오라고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 오나 보네. 오나 마나. 일단 이거를 같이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요구르트다 섞어서 먹더라고요. 색깔이 변하네. 약간 노리끼리해지네. 이렇게 해서 먹기도 하고, 문은 열어주고. 잠깐만. 야! 누르! 야! 물었어요? 아, 저놈의 새끼. 뒤에서 그랬고.
어디 설치하는 거예요?
어? 여기.
아, 빼놓으셨어요?
어. 너 왜 그래, 너? 가, 빨리 저리로.
아, 조금 물어갖고 와야 돼.
응?
나또 안 무나 또.
뒤에서 보니까, 뒤에서 그러니까 뒤 잘 봐요, 이거. 아, 누루가 또 저기 기사분 뒤에서 다리를 물었슈, 저기. 아, 나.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은 이것도 터트려. 그래서 어차피 여기
형 어디로 깔아놓으셨어요?
저기 정자요, 정자.
어디로?
저기.
어디로 해서 깔아놓으셨어?
어?
넌 어디로 해서 깔아놓으셨어?
어? 이거 천장으로 해서.
아, 어? 올라간 사람이 안 보이는데?
아, 저 배관으로.
아, 배관으로 해놨어요?
어.
아.
너 안 가, 너? 누루, 저로 가, 너!
우리 모뎀이 어디 있나?
여기 안에 있을 거야.
아.
아, 요거, 이렇게 해갖고, 이, 꿀을 하나 타서, 꿀도 하나 타서, 아, 요거는 또 식초가 좀 있어야 되겠다. 식초 좀 넣고, 포크로만 잘 섞이니까. 이거 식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이거. 그래서 요거는 요구르트, 요거는 꿀. 이렇게 해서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구르트 먼저. 요구르트 맛이 강해갖고 식초 별로 부담감 없네요. 먹을 맛이요. 아, 요거는 꿀. 어우, 식초를 너무 많이, 많이 넣나 봐. 어휴, 꿀 좀 더 넣어야 되겠어. 그래도 뒤끝은 달달해서 먹을만 하네요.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어차피 거의 내가 먹을 것 같으니까 이거를 계란을 노른자를 다 터뜨려 갖고 여기다 섞어 버려야 되겠어.
저 정자로 가면 되나?
예. 그 테레비 옆에 검은 선 하나 빼놓은 거 있슈.
저 오른 건너편이요?
예. 아, 인터넷 설치로, 와이파이 설치로 왔는데 거기도 안내해 줘야 되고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걸렀슈, 걸렀어. 예, 저다 걸러서 그냥 붓고 흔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잘 섞이네. 이렇게 오렌지, 얕은 오렌지색, 얕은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그냥, 요거를, 그거 뭐, 요거를, 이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한 번에? 요거를 요구르트다. 요구르트 다 탔습니다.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식초 맛이 있긴 있는데 요구르트 다 타서 먹으니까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꿀이나 요구르트 다 타서 먹으면 무난히 잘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처음으로 이거 초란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주 정신이 없네요. 그릇만 다 나오고 이거 설거지는 누가 한게야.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